안녕하십니까. 이번 UAUS 전통 잇다를 주제로 발표하게 된 건국대학교 대표팀입니다. 전통은 우리 삶의 기록이자 역사이고 새로운 문화 창조의 바탕이 됩니다. 우리의 전통문화유산 중 무형문화재는 유형문화재와 달리 문화재를 잇고자 하는 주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무형문화재의 건축적 재해석으로 잊혀나가는 전통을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저희가 선택한 무형문화재는 자수장입니다. 자수장은 바늘, 실 등을 이용해 옷감이나 헝겊 등의 문양을 수놓았습니다. 자수장은 수를 놓는 모든 과정 속에서 다양한 염원을 담아냈다고 합니다. 저희는 자수를 새기며 작품 속에 염원을 담아내는 일련의 과정에 집중하여 재해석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자수장이 작품을 만드는 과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전통 자수는 자수 기법을 문양으로 만들어내고 문양이 모여 한 폭의 그림이 되고 최종적으로 이에 염원을 담아내는 알고리즘을 띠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자수장이 수를 놓는 알고리즘을 파빌리온의 디자인 프로세스에 적용시켜 재해석하고자 했습니다. 과거 자수장은 자연물을 대상으로 문양을 만들었습니다. 다양한 문양을 표현하기 위해 자연물의 특징을 반영한 자수 기법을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나뭇잎의 잎맥의 사선적인 특징을 표현하기 위해 가름수라는 기법이 만들어졌고 이 기법이 사용된 자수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이. 저희도 이처럼 하나의 자연물을 설정하고 이를 자수장의 알고리즘에 적용시켜 파빌리온에 담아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나이테라는 자연물을 설정하였습니다. 나이테는 세월의 기록이자 현재의 지표입니다. 따라서 전통을 잇다라는 염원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자연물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나이테의 다양한 굵기를 가진 선의 특징을 표현하기 위해 저희만의 새로운 기법을 만들어냈고 이 기법을 사용하여 파빌리온의 기본이 되는 나이테의 형상을 표현한 모습입니다. 저희의 매스 프로세스입니다. 먼저 나이테를 형상화한 2차원의 패턴에서 시작하여 터널 형태로 공간화하였습니다. 이후 시간의 흐름을 공간의 높낮이로 표현하기 위해 입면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다음과 같은 형태의 매스를 만들었습니다. 파빌리온에서 최고 높이는 2900, 최소 높이는 1450으로 이러한 높이 차이는 나이테가 가진 시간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큰 테와 작은 테가 각각 현재와 과거를 상징하고 관람자는 이 안에서 현재에서 과거, 다시 과거에서 현재로 이어지는 시간의 흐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퀀스를 경험하면서 전통을 잇다라는 염원을 느끼고 자수를 느끼고, 즉 자수장이 수놓은 한 폭의 그림이 저희의 파빌리온으로서 재해석된 것입니다. 저희의 렌더 이미지입니다. 다음은 디테일 렌더로 내부에서 관람자들이 나이테와 자수를 경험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는 파빌리온을 표현하기 위한 재료로 코르크판과 PVC 파이프를 주 재료로 사용하였습니다. 코르크판은 나이테의 불규칙적이고 거친 질감을 표현합니다. PVC 파이프는 곡률의 표현 및 구조적 안정성과 소켓을 활용했을 때의 결합 유용성을 위한 재료입니다. 마지막으로 미송합판을 바닥판으로 하여 파빌리온의 구조적 안정을 더하고자 합니다.
먼저 CNC를 활용하여 프레임과 연결하기 위한 바닥판을 제작합니다. 이후 PVC 파이프로 아치형 프레임과 수평 부재를 결합하여 파빌리온의 구조를 형성합니다. 패턴화한 나이테의 모양에 맞게 코르크판을 가공한 후에 바닥판과 프레임, 그리고 프레임과 코르크판을 연결합니다. 시공적인 디테일입니다. 바닥판과 아치형 프레임의 연결은 플랜지를 사용하여 나사로 결합합니다. 아치형 프레임은 PVC 파이프에 히팅 건으로 열을 가하여 원하는 곡률을 만들어주고 프레임 안쪽에 코르크판을 대고 프레임과 코르크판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아치형 프레임과 수평 부재는 연결 소켓을 활용하여 나사로 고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예상한 대략적인 예산입니다. PVC 파이프 가로 부재로 16A 1m짜리가 20개 들어가고 세로로 100개, 그리고 나사와 플랜지, 소켓 등을 연결 부재로 사용하고 코르크보드와 미송 합판, 그리고 히팅 건 대여를 통한 저희의 예산입니다. 지금까지 건국대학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부터 tutor critique 10분 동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튜터분께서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 잘 봤고요. 저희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패키지 자체는 굉장히 뭐 시공이나 뭐 재료까지 그리고 예산까지 고려한 부분은 굉장히 열심히 한 것 같아서 네, 좋았는데 일단 저희는 지금 오늘 1차 디자인 회의니까 구체적으로 구축 방식에 대한 물론 가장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 초반에 지금 개념 잡는 과정에서 이게 어떻게 그 초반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더 오늘은 많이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지금 그러니까 제가 아까 처음에 설명 듣기로는 그 무형 문화 전통의 어떤 그 무형 문화 요소, 그러니까 뭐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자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건 이해를 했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시작을 한 과정이 초반에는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까 그 화면을 좀 돌려볼 수 있나요? 여기 그 아까 뭐죠? 몇 페이지죠? 네 번째 페이지인가? 그 알고리즘 나와 있는 부분 <clears throat> 앞으로 쭉쭉.
몇 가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수라는 거는 굉장히 특정 쉽게 얘기해서 공법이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공법에 의해서 그리고 그 공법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그게 이제 구축된 형태로 나타나는 거고, 그 방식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건축적으로 그 구축되는 방식 자체를 재해석해서 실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 다음으로 넘어갈 때 갑자기 점프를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 패키지를 사실 뭐 어제 미리 보기는 했는데, 지금 뒤에 보면은 이 다음 페이지인가 다음 페이지부터 갑자기 그 나이테라는 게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이게 지금 초반부를 다 없애버리고 나이테부터 시작해도 되는 프로젝트예요. 그 뜻은 초반부랑 그 결과물이랑 이어지는 그 논리적인 흐름이 예, 중간에 끊겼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과물을 보면은 그 나이테 패턴을 현대적으로 해석을 해서 그리고 직선적으로 만들어가지고 3차원인 공간으로 만드는 건 알겠는데, 거기서 이 자수라는 그 아주 특정한 행위 그리고 그게 구축되는 방식이 어떻게 적용됐냐라고 다시 되돌아서 찾아보면은 그 부분은 찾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 부분이 그러니까 지금 형태적으로는 뭔가 이렇게 아까 그 콜크판으로 재현하는 것 같은데 이 리니어한 이런 콜크판들이 약간 이렇게 나이테의 그런 랜덤한 패턴처럼 그게 3차원 면에 적용된 거는 알겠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시각적으로 그냥 어떻게 보면 1차원적으로 재해석이 들어갔다기보다는 그냥 바로 그 나이테 패턴을 이렇게 곡면이 있는 어떤 구조물에다가 그냥 얹어놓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자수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그 자수가 이 전통, 이 건대 팀이 선택한 전통 그 문화의 핵심이고 그 핵심 중에 핵심은 구축하는 방식이지 않을까. 물론 이제 저희가 실을 쓰진 않겠지만 다른 콜크판이 됐든 뭐가 됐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고민이 조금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고, 그래서 잠깐 다시 되돌아가 가지고 그 자수하는 자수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건축이랑 굉장히 비슷한 게, 건축도 결국에는 완성되는 거는 굉장히 복잡한 많은 재료들로 이루어져 있지만 구조와 그리고 뭐 가끔씩 건물 같은 경우는 외장과 뭐 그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만들어진 집합체잖아요. 그런 걸로 봤을 때 그 자수라는 그런 그 구조, 만들어지는 그 구조 자체에 대한 고민을 되돌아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단순히 자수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한번 본 적 있으세요? 스터디를 해봤어요, 자체적으로?
저희가 그 나이테에 대한 기법을 만든 게 한국 자수가 그 다른 아시아나 아시아의 일본이나 중국과 다른 한국 자수만의 특징이 있어가지고 그러한 특징들을 스터디해서 저희만의 기법으로 만든 거긴 합니다.
네. 네. 네, 그 기법이 뭐냐라는 거죠.
그 한국 자수 특징 중에 그 선의 꼬임이나 굵기 등이랑 색의 변화를 줘가지고 입체감이나 원근감을 주고 그리고 선보다는 면 중심으로 자수 자체를 디자인해 갔다고 하는데 저는 그걸 활용해가지고 자수 자체도 선의 굵기와 굵기 차이로 인해서 원근감을 주고 그리고 패턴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선보다 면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 선의 형태보다 면의 형태가 보이도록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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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저기 그 약간 그 피자 조각처럼 돼 있는 그 바코드처럼 돼 있는 저 패턴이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적용된 그 패턴이잖아요. 저게 이제 얹혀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굉장히 평면적으로 보이고, 그러니까 결과물을 봤을 때, 그러니까 사실 파빌리온이라는 것에서 아주 중요한 거는 그 파빌리온을 경험하는 사람이 그 파빌리온을 그 뭐 만지건 시각적으로 보건 아니면은 뭐 그 공간을 탐험을 하던, 그게 그 건축가의 의도가 어찌 됐던 간에 그 사람들, 그 일반적인 대중들이 봤을 때 그런 것들이 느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수라는, 물론 이제 파빌리온 옆에 뭐 나중에 최종 결과물을 보면 거기에 이제 어느 정도 설명은 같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이제 설명을 봐야지 겨우겨우 이해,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라는 결과물은 좋은 결과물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뭐 이거는 자수에 대한 우리의 뭐 재해석이다, 이 구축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연구를 해서 이거를 어떤 공간화 시켜 보았다라고 했을 때 그 결과물을 봤을 때 그게 바로 와닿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이 결과물을 봤을 때는 그런 것들이 과연 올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그 결과물 자체는 굉장히 트렌디한 어떤 어떻게 보면 이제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패턴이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예, 그 전통 방법에 대한 그 고려는 조금 더 돼야 되지 않을까.
네.
그게 만약에 잘 녹아든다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그 콜크판이 그냥 단순히 연속적으로 그냥 이렇게 아주 플랫한 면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과연 그런 방법밖에 없을까?
네네.
그 적용하는 방식이, 예, 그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질문이 있는데 또 몇 가지 질문이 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형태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하는 형태가 이제 단면적으로 있고, 그리고 이제 저기 지금 저 두 번째 그림 보면은 그 반대쪽에서 보면은 이게 이렇게 아치형으로 연속적으로 가잖아요.
네네. 네.
그거에 대한 어떤 이유는 있어요?
아치형으로 가는 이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이렇게 이런 형태, 유선형의 형태, 곡면을 만든 이유가,
곡면의 형태는 우선 그 써있다시피 그 과거와 현재 시간의 흐름을 높낮이로 표현하기 위함인데 이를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위함이었고, 그리고 자수 기법 중에 한국 자수 기법 중에 또 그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중요시해가지고 자연수나 자릿수 등의 기법이 있는데 이런 기법들 중에 자연스러운 이어짐, 흐름을 중요시해가지고 저희도 최대한 이를 표현하기 위해 곡선의 형태로 디자인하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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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이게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러 오는 사람들이 이 파빌리온에 대해 이 경험을 어떤 경험을 하는 것을 기대를 해요? 어떤 경험을 유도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우선 제일 먼저 자수라는 것에 대해 느끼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런 걸 저희가 이어나갔으면 좋겠다가 제일 큰 이유인 거, 제일 크게 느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저희의 표현 방식 중에 그런 나이테가 시간의 흐름, 세월의 기록이라는 뜻이 있듯이 이런 것 또한 이를 지나면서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그게 지금 다 느끼길 바라는 거죠. 느끼고 생각하고 하길 바라는 거란 것처럼 들리는데, 그러니까 너무 지나친 그 의미 부여만 계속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파빌리온은 실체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은 좀 재미있는 playful 할 수 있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 행위 자체를 뭐 특정 너는 여기 와서 이런 거를 해라고 하기는 힘들어요. 사실은 어떤 행위를 할지 모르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기 올라타려고 할 수도 있고. 근데 하지만 그 예상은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이 사람들이 여기 와서 그 공간이기 때문에 어떤 행위, 실질적인 행위, 뭔가 생각하게 하고 느끼게 하고, 아 여기서 너 여기 와가지고 전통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고 하는 약간 무슨 박물관에 있는 어떤 그 전시물처럼, 그래서 너네 이런 걸 배워가라 뭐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 이 방문자와 더 engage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여기 이거는 이제 터널의 형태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것만 딱 보면 그냥 지나가는 행위, 아니면 또는 그냥 가만히 옆에서 그냥 보기만 하는 행위에 그쳐야 할 것인가. 그리고 옆에 설명서를 보면서 야 이거 자수에 대한 거야 라고 하면서 주입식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인가 과연. 그러니까 경험적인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시각적인 경험도 물론 중요하죠. 그래서 자수라는 것들을 보면은 뭐 이거 제가 디자인을 하는 건 아니니까 보면은 그 예쁘게 자수 놓아져 있는 것들 보면은 이렇게 만지게 되면은 약간 이렇게 촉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네.
이렇게 켜켜이 쌓여 있는 그런 밀도도 조정이 될 수도 있고 촉감도 유도할 수도 있고, 예, 뭐 그런 요소들도 굉장히 어떻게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사실 제가 저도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데 대학생 여러분들이 초반에 건축 설계를 하든 아니면 이런 작업을 하든 간에 초반에 이제 이런 뭐 그 어떤 키워드라든지 아니면은 뭐 개념적인 뭐 텍스트를 쓴다든지 하면서 생각을 발전해 나가잖아요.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많은 부분 보이는 현상이 그 단어 자체에 굉장히 의미 부여를 하고, 그리고 내가 마치 이렇게 의미 부여한 것이 모든 사람들에 의해서 다 해석이 될 것이고 받아들여질 것이다라는 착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보면 너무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지어졌을 때 이 사람들이 어떤 행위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 조금 더 생각을, 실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경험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본다면, 그러면은 이제 그 자수라는 이 기법 그리고 이 전통 문화를 경험하는 방식을 좀 다양하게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예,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아까 보면은 여기 그 plan and elevation drawing 있잖아요. 이렇게 라인 드로잉으로 되어 있는 거, 이것도 사실 이렇게 그 처음에 들어갔을 때보다 들어가고 중간에 있을 때 이렇게 숙여서 가는 행위 자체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구조에 의해서 만들어 그 강제하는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떠한 그 장치라고 생각을 해요. 행위를 유도하는. 근데 그게 과연 여기에 맞는지는 잘 모르겠고, 근데 이제 여기서 표현했을 때, 자, 저희 처음에 시작은 present고 중간은 past고 다시 나왔을 때 present다. 이거 어떻게 알아요, 사실은?
이게 그 성인의 레벨 키를 고려했을 때 지금 최소 높이가 1450으로 잡았는데 이 안을 숙이면서 그 바닥에 지금 그림자를 보았을 때 제가 스터디 모형을 만들어 봤는데 안에 모형이 자수의 형태와 비슷하게 나타나가지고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낮게 설계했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그건 알겠는데 이제 그 이것도 과도한 의미 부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현재, 과거, 현재. 사실 내가 여기서 들어갔을 때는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재밌는 행위인데, 예, 이게 과연 이게 과거와 현재를 나타내는 것인가라는 것도 이게 어떻게 보면 과도한 해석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유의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건국대 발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